안녕하세요 여러분, 스타코어 이지수 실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이제 제가 간혹 가다가 스토리로 무물을 올리는데, 오늘 여러분들이 이제 페스티벌에 관련된 무물을 올렸을 때 여러분들이 궁금한 사항들 물어봐 주셔서 오늘 페스티벌 무물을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여러분들이 또 특이하게 많이 물어봐 주시는 게 페스티벌이 언제냐라고 물어봐 주셨는데요. 페스티벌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 구일 일요일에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저한테 이제 디엠을 자주 보내주시는데 제가 디엠을 확인을 잘 못해요. 왜냐면 디엠이 이게 팔로우를 안 하고 보내면 막 숨겨진 요청으로 들어가기도 하고, 제가 워낙 지금 쌓여있는 디엠이 많다 보니까 막 어디 갔는지 잘 모르겠어가지고 최대한 이 무물을 했을 때 올려주시면 제가 거기에 맞춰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참가하신 분들 중에 학생 신분, 지방 거주하신 분들이 많을까요? 제가 하고 있는 교회 활동이 많아서 이런 점이 걱정돼요. 저희 페스티벌이 대부분 다 이제 학생 친구들, 십 대 친구들, 그리고 이십 대 초반, 중후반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십 대, 이십 대 초중반 친구들이 진행을 하게 되고, 이 페스티벌 같은 경우에는 다 주말에 온라인으로 진행이 되고, 여러 가지가 진짜 저희 시스템이 다 온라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일을 병행하면서 알바를 병행하면서 하는 친구들이 정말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부분은 이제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대부분 이제 지방 친구들이 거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laughs> 그래서 지방 친구들, 해외 친구들 많이 참여하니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의상은 어떻게 하나요? 의상은 각자 준비하셔야 됩니다. 저희 페스티벌 참가비가 팔만 구천 원인데 간혹가다 인터넷에 <laughs> 여러분들이 어, 팔만 구천 원 막 아깝다 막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근데 아까울 수도 있겠죠. 근데 사실 진행하는 실장님 입장에서는 팔만 구천 원 정말 싸다. 왜냐면 진행하는데 거의 두 달간 여러분들과 맨날 연락하고 그리고 맨날 같이 이야기하고 하는 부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 팔만 구천 원 이상의 팔십구만 원의 가치를 얻어가는 친구가 있고, 정말 참여 안 하고 잘 안 하는 친구들은 팔만 구천 원 아까울 수도 있겠네요. 아, 의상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얘기했는데 팔만 구천 원 참가비는 그냥 진짜 단순한 참가비입니다. 그래서 의상이나 헤어 메이크업은 여러분들 따로 진행을 하셔야 되는데요. 의상은 여러분들 무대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그런 부분들을 이제 하시면 되고, 의상을 꼭 살 필요는 없어요. 그냥 여러분들이 집에 있는 비슷한 의상 있으면 입어도 되고, 아니면 요즘에 워낙 그런 테무나 이런 저렴한 사이트들 있잖아요. 이런 데서 한두 달 전에 미리 저렴하게 구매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헤어나 메이크업은 당일날 가서 하나요? 여러분들이 헤어 메이크업은 제가 추천하는 거는 꼭 받고 오시는 걸 추천을 해요. 받고 오거나 이제 스타코어 자체로 진행하는 헤어 메이크업이 있습니다. 아까 헤어 메이크업 가격도 물어보셨는데 저희는 헤어 메이크업 가격이 십사만 원이고 당일 현장에서 이제 분장을 해주십니다. 근데 선생님들이 워낙 손이 빠르시고 또 아이돌 메이크업 전문으로 하셨고 또 저희 선생님들이 뮤직뱅크나 아니면은 이런 데 진짜 출장 나가시는 선생님들이시거든요. 그래서 선생님들 워낙 손 빠르고 잘해주시기 때문에 여러분들 무대에 섰을 때 어, 제가 맨날 얘기해요. 너 누구니? 너 그 애 맞니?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그래서 헤어 메이크업은 당일에 꼭 받으시는 것을 추천을 드릴게요. 내가 하는 메이크업이랑 받는 메이크업은 또 완전히 다르더라고요. 기본 스타일링 무대를 신청했는데 그럼 몇 번 올라가는 거예요? 라고 하셨는데요. 기본 패키지, 스타일링 패키지, 댄스 퍼포먼스 패키지, 보컬 퍼포먼스 패키지 친구들은 각 한 번씩 무대에 올라가게 됩니다. 근데 제가 여기서 무대를 하나 더 서고 싶어요 하면은 추가 무대를 여러분들이 신청을 하시면 되는데 추가 무대 비용은 조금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보통 한 명당 두 무대에서 세 무대까지 올라갈 수 있고 제가 추천드리는 무대 개수는 두 개입니다. 팀 인원은 그냥 선생님들끼리 상의해서 정하시는 건가요? 자, 여러분들이 페스티벌 신청을 하시면 이제 분야별로 나뉘게 됩니다. 그래서 분야별로 나뉘면 이름, 나이, 지역, 실력 같은 것들을 저희가 보고 이제 여러분들에게 맞는 이미지에 맞춰서 팀을 분배를 해드리게 돼요. 선생님들끼리 상의해서 정하는 거 맞고요. 여러분들이 페스티벌 신청하고 오티를 참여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개인 영상을 또 올리는 기간이 있습니다. 그때에 맞춰서 여러분 영상 올리시면 선생님들이 영상을 싹 다 확인해가지고 그 영상 확인한 거 토대로 여러분들의 팀을 만들어 드립니다. 선곡은 어떻게 하나요? 이렇게 팀이 만들어지거나 개인으로 이제 하게 되는 경우에는 여러분들과 우리가 온라인으로 세 번 만나거든요. 온라인으로 만나고 여러분들 영상을 올리시면서 저희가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어떤 보컬을 하는 게 좋을지, 그리고 여러분 오디션장에서 부르는 노래랑 이렇게 페스티벌 공연장에서 부르는 노래는 또 완전히 다릅니다. 그래서 선곡을 다르게 해야 돼요. 그래서 선곡에 대한 부분은 계속 피드백을 해드리고 있고, 온라인 피드백 시간에 들어오지 않는다 그럼 그냥 지나가는 거예요. 온라인 피드백 시간이 그렇게 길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시간에 맞춰서 꼭 들어오셔야 됩니다. 시간 약속도 여러분들 아이돌 필수 자질이에요. 부산에 살고 있는데 혹시 서울로 자주 안 가고 신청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딱 서울에 오는 건 딱 두 번이에요. 오프라인 피드백 때 한 번, 그 다음에 공연 당일에 딱 한 번. 근데 만약에 오프라인 피드백 때 못 온다 그러면 오프라인 피드백은 제외하고 공연 당일에 오셔서 리허설 무대 서고 그리고 당일 공연 서고 그리고 집에 가시면 됩니다. 근데 부산이나 이제 지방에 사는 친구들 있잖아요. 서울이 아닌 지방에 사는 친구들에게 꼭 이야기하고 싶은 게 페스티벌 이후에 합격이 돼요. 근데 지방에 살아서 못 올라와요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꼭 부모님이랑 상의를 하셔야 되는 게 여러분들이 오디션을 보시려면 반드시 서울에 오셔서 그 회사에 가서 오디션을 보셔야 됩니다. 이거는 꼭 여러분들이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는 게요. 오디션에 이제 불참을 하게 되면 나중에 이제 불이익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최대한 페스티벌을 신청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점을 내가 생각을 해서 참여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미국에서도 신청 가능한가요? 미국에서 신청을 하시려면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이 페스티벌 당일에는 한국에 들어오시는 일정이 되셔야 돼요.
이번에 이제 미국에서 오는 친구들이 저희 두 명 있거든요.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여름방학 기간이라서 이제 한국에 들어오는데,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내가 이제 페스티벌 참여하고 싶다, 근데 내가 해외에 산다 한 경우에는 그 기간에 맞춰서 한국에 들어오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지금 미국에서 두 명, 그 다음에 일본에서 한 명, 그리고 지금 홍콩, 대만에서 이렇게 오는데요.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도 이제 삼 박 사 일이나 아니면 이 박 삼 일 일정으로 한국에 이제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페스티벌 전날, 전전날에는 한국에 들어와 있어야 되니까 그 일정만 맞춰주시면 페스티벌 어디서든 참여 가능하십니다. 자, 신청 어느 정도 찼나요? 저희가 이제 사월 십일까지 신청을 받고 있고 보통 백 명에서 한 백이십 명 정도 참여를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고민하시고 있다면 빠르게 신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페스티벌 스타일링 클래스는 스타일링 수업을 오프라인으로 하나요? 온라인으로 하나요? 하시는데요. 보통 페스티벌 참여하는 친구들이 다 지방에 사는 친구들이어가지고 스타일링 수업을 온라인으로 진행하고요. 여기서 진행되는 스타일링 수업은 뭐냐면 그동안 역대 페스티벌 합격한 친구들은 어떻게 해서 합격을 하게 됐는지, 페스티벌에서 어떤 모습으로, 어떤 헤어로, 어떤 메이크업으로 보여줘야지 합격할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정말 상세하게 디테일하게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춤 정말 못 추는데 팀 댄스로 지원이 가능한가요? 근데 이거는 춤을 못 춰도 노래를 못해도 가능하지만 어느 부분 본인이 연습은 하셔야 돼요. 본인이 노력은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팀의 경우에는 춤을 정말 못 추거나 연습을 안 하거나 시간을 못 내면 저는 차라리 개인 댄스를 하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왜냐하면 팀으로 하게 됐다가 동선이 안 맞고 연습 시간에 안 맞고 해가지고 무대에서 제대로 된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면 여러분들도 아쉽고 같이 하는 팀원들에게도 또 민폐가 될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춤 못 추고 이런 걸 못한다 하면은 개인 댄스로 참여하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개인 참여 시 춤, 노래 모두 개인으로 참여하게 되는 건지 팀으로 구성이 되는 건지 궁금합니다. 개인으로 참여하셔서 개인 댄스, 개인 보컬을 신청하시면 개인으로 무대를 서시는 거고요. 팀으로 신청하시면 팀으로 무대를 서시게 되는 거예요. 자, 스타코어 페스티벌은 뭐다? 자율형 시스템이다. <laughs> 여러분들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영영년생이어서 나이가 많은 편인데 페스티벌 참여해서 캐스팅될 가능성 있을까요? 지난번 페스티벌에 뭐 구십육 년생, 구십칠 년생, 구십구 년생, 그리고 공공 년생까지 합격을 많이 했고요. 저희가 블라인드 오디션으로 진행되다 보니까 나이는 공개가 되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청하셔도 또 좋은 결과 있을 수 있다. 근데 이거는 약간 케바케일 수 있다. 잘해야 된다 라고 알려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스토리로 저한테 물어봐 주셨던 요 무물에 대해서 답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의 좀 궁금증이 해소가 되셨으면 좋겠고, 이번 페스티벌 계속해서 강조하는 이유는 상반기 마지막이고 다음 페스티벌은 십일월입니다. 여러분 너무 멀어요. <laughs> 그래서 지금 이번 여름에 여러분들이 정말 좋은 결과 내고 싶다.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강조하고 거듭하지만 유월, 칠월 페스티벌의 합격 결과가 정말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번 페스티벌을 통해서 제발 기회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단순히 내가 그냥 하고 싶어, 꿈꾸고 싶어 하는 친구들이 꼭 이번 기회에 꿈을 이뤘으면 좋겠는 마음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거니까요. 여러분들 한 번쯤 부모님과 상의하셔서 그리고 이야기하셔서 신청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 모두 다 별이 되는 그날까지 함께해요. 안녕.